그 일이 있은 후로 한 달이 지났다. 술법사들의 도움으로 마나로스 산을 샅샅이 찾아봤지만 그 어디에서도 크로모드를 발견할 수 없었다. 그가 나에게 맡긴 치유의 돌. 친구와의 약속을 더 미룰 순 없기에 난 오늘 그린델 마을로 떠난다. 그리고 나의 이실리아 씨.
오늘 떠나신다고 들었습니다. 그린델 마을로 가시는 건가요?
더 이상 퀸 씨를 기다리게 할 순 없으니까. 크로모드를 찾는 일은 아직 진척이 없는 건가?
분명 어딘가 살아계실 겁니다. 마나로스 산의 전술법사들이 찾고 있으니 꼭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.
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수색을 계속해줬으면 좋겠군. 그리고 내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이실리아 씨를 잘 부탁하네.
걱정 말고 다녀오십시오, 슈발만 씨. 다시 돌아오실 때는 아카샤의 행방을 확인해두겠습니다. 슈발만 씨의 힘으로 이실리아 씨를 다시 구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곁에서 끝까지 돕겠습니다.
고맙군. 그럼 난 이만. 아, 이런. 그리고 하나 깜빡한 게 있군.
네?
예의를 갖추는 걸 잊었군요. 이제 술법사님이라 불러야 하죠?
<laughs> 슈발만 씨도 참. 그냥 이전처럼 아일로트라고 편하게 불러주십시오.
아닙니다. 이제 원래의 자리를 찾아가셨는데 그럴 순 없죠. 다음에 뵙겠습니다. 대술법사 아리엘님.